아, 시연아, 덥지? <laughs> 여기 음료수.
아, 감사합니다.
만수르 보면 와서 음료수 가져가려고 해.
네.
거기서 뭐해?
어, 멍 때려요. 양 대리님이 음료수 가져가래요.
나도 잠깐 앉자.
만수르 오빠는 여기서 왜 계속 일해요? 은혜도 이제 안 오는데.
취미라고 했잖아.
음, 고약한 취미네요.
사람들 만나는 것도 좋고.
은혜가 다른 남자를 만나서 섭섭하지 않아요?
당연히 섭섭하지. 내가 공을 많이 들였는데 다른 놈이 채갔잖아. 그런데 또 상대가 상대니만큼 바로 수긍이 되네.
별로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왜 그렇게 공을 들였어요?
내가 사장님을 좋아해. 이 일도 적성이 맞고 공장 사람들도 좋고. 사위가 되어서 영진을 물려받을 생각이었는데 <laughs> 네가 보기에도 이미 물 건너간 것 같지?
음, 여기보다 더 큰 공장 사장님 아들이잖아요. 그런데 왜 영진을 노려요?
사업체를 물려받을 자식은 한 명이면 충분한데 오남 중 내가 다섯째야.
아, 안 됐네요.
파라솔 좋네. 이거 너 때문에 산 건 알고 있지?
네? 어, 이거 양 대리님이 샀는데요? 전 사달라고 한 적 없어요.
양 누나가 뭐라고 이걸 마음대로 사겠냐? 다 사장님 허락받고 사는 거지.
사장님이요?
아르바이트생을 왜 땡볕에 세워놓았냐고 양 누나한테 한마디 하셨어. 어쨌든 네 덕에 시원한 그늘막도 생기고 냉장고에 시원한 음료수도 그득하니 좋은 일이지.
정말 저 때문이에요?
그래, 네가 은혜랑 동갑이라 신경 쓰이시나 보더라고.
아...
그런데 너 말이야, 진짜 사모님 많이 닮았다.
네?
누가 보면 은혜가 아니라 <laughs> 네가 딸인 줄 착각할 정도로.
아, 사모님이 저처럼 용모가 출중하신가 봐요. 하긴 은혜도 예쁘긴 하죠.
은혜가 예쁘긴 하지만 사모님하고 닮은 구석은 하나도 없지.
아, 그럼 사장님 닮았나 보죠.
<laughs> 그쪽도 아니란 거 너도 눈이 있으면 봤을 텐데.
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?
그러게 말이다. 내가 너한테 당최 뭔 말을 하고 있는 건지. 어, 야, 호랑이 온다. 그런데 옆엔 못 보던 사람인데?